삼 화 방송에서 십 퍼센트 시청률을 돌파하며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킨 굿파트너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부 명예의 완벽한 가정까지 모든 것을 갖춘 최고의 이혼 전문 변호사 차은경인데요. 하지만 그에게도 남들 모르는 아픔이 있죠. 바로 의사 남편인 김지상이 누군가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바로 이것인데요. 김지상의 불륜 상대는 바로 차은경의 수족이 되어 모든 업무를 도와주는 십 년째 함께하고 있는 그녀의 비서 최설아라는 것이죠. 더 화가 나는 장면은 유책 배우자가 뭐 이리 당당한 걸까요? 김지상은 뭐든 하라는 대로 할 테니 제발 돌아와 달라고 부탁하는 차은경에게 너는 더 이상 여자로서도 엄마로서도 자격이 없다고 말하는 그이죠. 그럼 부인 비서랑 바람피고 있는 자신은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자격이 있다는 말일까요? 어느 순간 우리 사회에는 오피스 와이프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불륜은 더 이상 특정인만의 문제는 아닌 것이 되어가는 것 같아 좀 씁쓸한데요. 특히 최근에는 간통죄가 폐지된 영향인지 불륜남 불륜녀가 일말의 죄책감도 없이 더 당당하게 이혼을 요구하는 사례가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삼 화에서 은경이 우연히 본 택배에는 두 사람의 웨딩 사진이 들어있는데요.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은경이지만 이 순간만큼은 바닥을 치는 자존심에 심한 모멸감까지 느끼는 그녀입니다. 지상의 불륜 사실을 알고 있는 한유리 변호사는 능력도 되는 은경이 왜 이런 대접을 받으면서 참으며 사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데요. 하지만 은경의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담겨있죠. 이혼을 해봐야 겨우 자신의 한 달 월급도 안 되는 위자료 이천만 원이고 자신과 십 년 동안 함께 손발을 맞추던 최설아까지 나가게 되면 자신에게는 얻는 것보다 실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자녀도 있는 상태에서 이혼이란 그리 쉬운 결정은 아니기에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한유리는 이러한 은경에 너무나 안타까워하며 자신의 인생은 생각하지 않냐며 그녀를 몰아붙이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대답을 들으며 풍요 속의 빈곤이라는 문장이 갑자기 떠오릅니다. 그녀의 인생은 회사와 집이고 그것이 아무 문제 없이 잘 돌아가고 있다고 말하는 그녀인데요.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온 그녀는 성공과 부를 거머쥐었지만 자신의 마음을 채우고 달래줄 그 어떤 것도 주위에 없었던 것이죠. 이 말을 하는 그녀의 표정은 쓸쓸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은경은 지상이 바람을 피고 있는 건 알았지만 설마 그가 두 집 살림을 하고 있으리라고는 전혀 상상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퇴근길에 우연히 만난 최설아와 한유리인데요. 알고 보니 같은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이웃 주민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때 동행하던 엄마가 그녀와 안면이 있는 듯 오늘은 잘생긴 남편 없이 혼자냐고 물어보는데요. 그런데 한유리는 눈치는 일도 보지 않은 채 야근한다고 대답하는 그녀이죠. 불륜녀 주제에 이렇게 당당해도 되는 걸까요? 이것이 실제 상황이라면 정말 무섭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한 가정을 파괴시키는 저런 행동을 하면서도 일말의 가책도 느끼지 못하는 그녀의 행동이죠. 사화 예고편에서는 드디어 차은경 변호사의 이혼 소식이 찌라시로 도는 듯한데요. 이 사실을 알게 된 로펌 대표인 오대규는 놀래서 달려와 사실 확인을 하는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이때 또 한 사람의 루머도 돌고 있는데요. 바로 은경 비서인 최설아가 내연녀라는 소문이죠. 은경은 한유리가 알려준 최설아의 오피스텔을 찾았다 다정하게 두 사람이 시장을 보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죠. 마트에서 함께 장을 보는 최설아와 김지상은 서로에게서 잠시도 눈을 떼지 못하며 행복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 모습을 본 은경은 그동안 억누르고 참아왔던 것들이 쏟아져 나오며 차 안에서 오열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중요한 결심을 하게 되죠. 바로 이혼 소송을 진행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것도 남편이 원하는 합의 이혼이 아닌 소송을 통한 이혼 말입니다. 아마도 은경은 최설아에게 상간녀로 그녀에게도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소송을 누가 맡게 될까요? 바로 자신의 파트너이자 이 모든 사실을 다 알고 있는 한유리에게 그 변호를 부탁합니다. 사화 예고편에서 이혼 소송 소식을 접한 지상은 은경의 이혼 소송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은경이 이렇게 반격을 하리라고는 전혀 생각지 못한 일일 테죠. 그는 당연히 합의 이혼으로 진행될 것이라고 추측했을 텐데요. 왜냐하면 자신은 일개 페이닥터이지만 그녀는 명실공히 최고의 변호사로 명성과 돈 모두를 가지고 있기에 절대 이런 선택을 할 리 없을 거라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은경은 이 점을 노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이혼 소송을 하게 되면 누가 타격을 더 많이 받게 될까요? 생각에 따라서는 명성을 가지고 있는 은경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적어도 은경은 유책 배우자는 아니죠. 그리고 최설아의 경우는 이 사실이 외부에 알려지는 순간 이 업계에서는 더 이상 발붙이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업계에서나 평판은 그 사람을 평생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데요. 어쩌면 은경을 워너비로 생각하며 그동안 십 년 동안 은경의 비위를 맞추며 고생한 일이 한순간의 질투로 인해 모든 것이 무너지기 직전인 상황으로 보입니다.
사 화에서는 두 사람의 이혼 소송으로 본격적인 대립이 시작될 것 같아 많이 기대되는데요. 김지상은 이혼 소송을 택한 은경에게 재판을 시작하면 너가 그동안 가정에 소홀한 모든 것들이 다 까발려질 것이라고 경고 아닌 경고를 합니다. 은경보다 본인 걱정을 먼저 해야 할 것 같은데 말이죠. 이혼 소송이 시작되면 온 언론에 불륜녀 불륜남이라는 딱지가 붙게 될 텐데요. 그런 상황에서도 지금처럼 알콩달콩 서로를 사랑하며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